잠비아가 에이즈 때문에 평균 수명이 30 몇 살인 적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많이 회복돼서 한 50대로 평균 수명이 올라갔다고 들었는데, 여기 공항에 "Cholera is not your friend" 이런 표현이 있죠. 최근에 또 콜레라가 여기에서 유행을 해서 굉장히 많은 희생자가 나오고 있는 듯합니다. 곳곳에 콜레라 예방 방법이 있네요. 여기는 물을 잘 보존해서 콜레라에 걸리지 않게 해달라 이런 홍보성 문구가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공항입니다. 비행장을 그냥 걸어 들어가네요. <laughs> 걸어 들어갑니다. 비행기가 너무 작아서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게다가 프로펠러 비행기입니다. 직접 계단이 4개밖에 안 되네요. <laughs> 내려다본 한 농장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모양인데 원으로 되어 있죠. 뭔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기계로 농사를 짓기 편한 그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원에 대한 얘기를 한번 살펴봐도 좋을 것 같네요. 도착했습니다. 잠비아 수도 루사카입니다. 앞에 앉아있는 이 두 분이 부부인데 남편이 차를 가지고 공항에 나왔습니다.
7 hours. I'm destroyed already. I'm destroyed.
그래서 우리가 그 차를 타고 호텔까지 아주 즐겁게 가고 있습니다.
Road doesn't make sense. Nifuna kutumira kutwala.
자, 낯선 거리를 혼자 걷는 것도 많은 용기가 필요하네요. 정말 이 걷는 걸음걸음마다 약간의 용기가, 두려움을 떨쳐내는 용기가 좀 필요합니다. 사람들이 가까이 다가오면 마음을 다져먹습니다. 여기는 뭘까요? 조그마한 박스 안에 에어텔이라고 그래서 car washing 하는 데입니다. 잠비아에는 거의 99%, 98%가 흑인들입니다. 백인들, 여기 살던 백인들은 다 떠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전부 흑인들이고요. 백인들이나 동양인은, 저 같은 동양인은 아예 보이지 않는데요. 정부 종합청사라고 쓰여 있네요. 그 옆에 국립박물관이 있습니다.
대단한 조형물이 하나 있는데 녹이 많이 슬어 있네요. 건물은 아주 이게 정부 종합청사와 박물관, 어느 것이 왼쪽에 있는 게 종합청사인가요? 깨끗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격이 외국인한테는 136 콰차입니다. 지금 사고 있는데 사람들이 하나도 없네요. 인기가 없던지 아니면 너무 비싸던지 <laughs> 둘 중에 하나겠죠. 들어왔습니다. 박물관 내부인데요. 그냥 그림이 쭉 걸려져 있네요. 게다가 2층은 사진을 찍을 수 없다고 하고 1층만 사진을 찍는다고 합니다. 잠비아 종합청사 건물 정면에 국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하늘 높이 아름답게. 그리고 바로 그 앞에, 바로 그 옆에 도서관이, 박물관이 있고요. 바로 그 앞에 철문으로 이렇게 막아놨죠. 그리고 이 나무 바로 옆에 Freedom, Statue of Freedom, 자유의 동상이 서 있네요. 박물관 2층을 보고 있는데 그 직원이 한 명이 오더니 너 사진 찍기 원하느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그렇다고 그랬더니 돈을 내라고 <laughs> 그러는데 그래서 안 주겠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여기 정부 종합청사 건물 앞에 저 자유의 상인가요? Freedom of Statue, Statue of Freedom을 찍고 있는데 한 사람이 가까이 오더니 자기가 열쇠를 가지고 있는데 저 철문을 열어주겠다고 합니다. 나가서 볼 수 있게. 물론 돈을 요구합니다. 잠비아로 들어오면서 짐바브웨랑 여기에서는 우버 택시가 안 된다는 정보를 얻고 양고인가요? 이런 프로그램을 깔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잠비아의 우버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프로그램이 깔리지가 않는 거예요. 여하튼 여기서는 모든 택시를 그냥 미터기는 없고요. 사람들하고 협상을 하는데 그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혹시 안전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호텔에 계속 부탁을 하고 택시를 타고 다니게 됩니다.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시골 간이역 같은 루사카를 떠나서 잠비아 루사카, 잠비아 수도 루사카를 떠나서 이름도 생소한 말라위 릴롱게로 가는 지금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전히 시골 간이역에 야간 열차를 기다리는 기분입니다. <laughs> 주위에 사람도 없고 아마 비행기가 정말 작을 것 같아요. 자, 어제 비행기보다 조금 크네요. 말라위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No. 오, 비행기 안이 꽉 찼습니다. 케냐 나이로비 공항입니다. 좀 시간이 늦었네요. 숙소까지 바로 우버 택시 불러서 타고 가야겠습니다. 입국 수속하는데 시간이 얼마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이상고뼈에 대한 얘기로 수학 얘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지금 이 지점에서 이 서쪽 방향으로 지금 광활한 초원이 보이시죠? 이 서쪽 방향으로 나일강이 있습니다. 나일강 상류 지역이겠죠. 아무래도 하류 지역은 이집트고요. 이 상류 지역에서 발견된 뼈가 있는데 바로 그게 이상고 지역에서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이상고 뼈고요. 사실은 그 뼈를 발견한 사람이 벨기에 사람이라서 이상고 뼈가 지금 여기 케냐에 있지는 않습니다. 벨기에 박물관에 <laughs> 지금 발견자가 가지고 자기 나라로 돌아갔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이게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상고뼈가 뭐가 중요할까요? 네, 오늘 여행을 하면서 그 얘기를 조금 자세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일 동안 묵을 호텔입니다. 아주 가격이 착하고 오늘 여기서 하룻밤을 잤고요. 나이로비 아침인데요. 해가 아주 화창하게 떴습니다. 그런데 그늘에 들어가면 너무 춥습니다. 햇빛에 나오면 너무 따뜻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케냐 국립공원 동물들을 보러 사파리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이로비에서 사파리를 할 차입니다. 예약을 하다 보니 어떻게 이상하게 예약이 돼서 갑자기 이런 차가 왔고요. 이 차로
Ndahotaga kũhũrĩra.
private tour가 됐습니다. 딱 단체 관광이 아니라 저희 두 사람만 볼 수 있는 그런 투어가 예약이 되었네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 의도했던 건 아닙니다.
Niĩ ndimũtemete. I don't know.
케냐 국립공원 <laughs> 입구 앞에서 지금 30분째 이러고 서 있습니다. 30분 동안 케냐 전자 시스템, 여기는 돈을 현금으로 안 받고 다 e-citizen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카드로 받습니다. 아마 부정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한 3번 시도한 다음에 겨우 30분 만에 지금 그 문제를 풀었습니다. 드디어 사람들한테 축하를 받으면서 떠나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상고 나일강 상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상고뼈가 발견됐습니다. 한쪽에는 3이 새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6이 새겨져 있습니다. 또 4가 새겨져 있고 8이 새겨져 있습니다. 또 10이 새겨져 있고 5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린 적어도 36, 48, 15, 적어도 배수 개념은 이 사람들이 알고 있었다. 두 배의 개념은 이걸 확실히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이상고뼈의 뒤쪽인데요. 이 뒤쪽에는 소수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당시에 소수를 알고 있었다고 우리가 판단하기가 좀 어렵겠죠. 소수라는 건 수학적으로 정의하면 1과 자신 이외에는 약수가 없는 수잖아요. 뭐가 그렇게 재밌을까요? <laughs> 그런데 수천 년 전부터 사람들이 소수를 찾는 방법, 그리고 그 소수의 규칙성에 대해서 굉장히 이해하려고 노력했던 기록이 남아있어요. 나중에 저희가 알렉산드리아를 가볼 기회가 있겠지만 거기에 도서관장이었던 에라토스테네스는 이미 한 2000년 전에 소수를 찾는 방법을 발견해서 책에다 기록을 해뒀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 소수가 규칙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 규칙성을 찾으려고 많은 수학자들이 정말 엄청난 시간을 투자를 했는데 결국은 아직까지도 못 찾았습니다. 어디에 쓸지 모르던 수학이 최근에는 암호에 드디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암호에 쓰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소수가 워낙 불규칙적이어서 그 규칙성을 찾아낼 수 없다는 것 때문에 암호에 쓰이는 겁니다. 암호문에 쓰이면 아무래도 다른 사람이 암호를 풀 수가 없겠죠.
사실 과학자들 혹은 화학자들은 가장 작은 원소, 그러니까 가장 작은 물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랫동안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한때는 분자라고 생각을 했고, 물론 뭐 그리스 시대는 사원소인가요? 흙, 불, 공기, 물, 뭐 이런 것들을 모든 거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나 과학이 발전하면서 분자를 알았고, 분자를 안 다음에 원자를 알았잖아요. 수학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의 중학교 때 소인수분해라는 게 있으니까 모든 숫자를 분해하면 가장 작은 숫자를 찾을 수 있는데 그게 소인수입니다. 바로 소수죠. 그래서 2, 3, 5, 7 이런 게 가장 작은 숫자의 알갱이고 모든 수는 그걸로 유일하게 인수분해된다. 이렇게 이제 수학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수는 그 소인수 분해를 하면 유일하게 그 표현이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이 마치 분자나 원자의 모양과 비슷하지요. 그래서 수학자들이 흥미를 가지고 수천 년부터 연구를 해왔는데 지금은 원자나 분자에 대해서 완벽하게 저희가 알고 있잖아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원자를 정확히 다 찾아냈고 그리고 주기율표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규칙성도 찾았고. 근데 수학에서 소수는 규칙성을 찾지 못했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소수를 만드는 규칙성을 찾아낸다면 여러분은 정말 인류사의 대단한 업적을 기록합니다. 소수에 대한 얘기를 여기까지 오늘은 할까 합니다. 더하면 너무 어려워질 것 같죠? 나중에 독일쯤 가서 저희가 소수를 굉장히 현대적으로 연구한 사람의 얘기를 다시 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넓은 초원을 보세요.